국민효소 제이 효소.
컷! 오케이. 어우, 너무 잘 나왔다. 고생하셨습니다. 네. 나올 거 다 나왔으니까 퇴근, 퇴근하세요. 네. 오늘 힘들지 않았어?
아, 네, 그냥 뭐.
음, 너무 고생 많았어. 진짜 너무 예쁘게 잘 나오더라.
네.
하여튼간에 배우장 어디 안 간다니까.
음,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 네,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마워.
아니, 진짜 멀리까지 와서 너무 고마워.
아, 아니에요.
바쁜데.
괜찮아요.
아니, 진짜 이번 광고는 너가 다 했어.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왔다니까?
그 영수가 밖에 차 빼놨지?
아, 네네, 했어요.
응.
스케줄 또 있어?
아, 네. 스케줄 있어가지고
어떡해? 아니, 좀 늦지 않았나?
조금 delay 되긴 했는데 네, 괜찮아요.
아, 그래.
응.
고생 많았어. 얼른 가.
아, 네, 가볼게요.
어. 아, 참, 참, 맞다, 맞다. 헤라, 너 다음에 그 광고 들어온 거 있잖아. 그거 혹시 연출 정해졌나?
그, 그 오- 오로나민 파이브.
어, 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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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
음.
아니, 그 나한테도 연락이 왔거든. 근데 너가 하면은 내가 한다고 그래가지고 혹시 어떻게 됐나 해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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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 뭐, 그거 어떻게 됐더라? 그, 그, 아, 그게 아직 미정이어가지고, 네, 연락이 안 왔어요.
아, 그, 아, 그 연락이 없어요. 네, 네. 아, 아직도? 네네.
네.
아니, 뭐 굳이 안 해도 되는데 혹시 하면은, 어, 하면은 그때 보자고.
네. 음, 네, 좋죠.
<laughs> 아니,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너가 진짜 그 광고 딱 어울릴 것 같거든.
네.
너 아니면 진짜 할 사람 없을 것 같은데.
음. 아, 근데 제가 지금 아, 조금 늦어가지고.
아, 네. 아, 아, 미안, 미안. 내가 시간 너무 많이 붙잡았다.
음.
가, 가.
아, 네, 가, 네, 가볼게요.
어. 고생했어.
네, 수고하셨어요.
어. 다음에 봐. 다음에 봐.
네.
와, 성수야, 쟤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냐?
좋죠.
아니, 쟤 원래 안 저랬어. 신입 때는 진짜 빠릿빠릿하고 뭐 열심히 하려고 옆에 쇼를 다 하더니 와, 좀 떴다고. 하여튼 여시 같은 애들 다 똑같아. 어? 너 두고 봐라. 저런 애들 오래 못 간다. 다 소문나고. 어? 안 갔어?
아, 제가 핸드폰을 놓고 와가지고.
어, 그 매니저 시키지.
아, 매니저 지금 밖에 차 빼고 있어요. 아, 핸드폰 어디 갔지?
어, 핸드폰 어디 갔지?
아, 나 어떡해?
아, 아, 어, 늦었다, 늦었어.
아, 나 가볼게, 가볼게. 아, 네네.
얼른 가.
네, 고생 많으셨어요.
어,
네, 어, 영수가 나 핸드폰 찾았어. 나 바보 같아, 진짜.
가, 가.
네.
씨발, 안 그렇겠지? 어.